안녕하세요. 10년 경력 수원중고차 카매니저 수니네 중고차의 윤순희입니다. 오늘은요, 인치 up 튜닝도 되어 있고 짧은 주행거리에 루프탑 텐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언제든 캠핑 차박도 가능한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22년 2월 등록 실주행거리 2만 킬로대의 더뉴 렉스턴 스포츠 2.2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1인 소유로 관리도 잘 돼 있고요. 보험 이력도 0원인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아마조니아 그린 컬러의 신차 보증기간도 27년 2월까지 남아 있습니다. 감쇄력 조절식 쇼바 장착으로 승차감도 개선이 되어 있고요. 레터럴 바 장착으로 코너링, 차선 변경, 고속주행에도 안정적인 차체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후측방 차선 이탈, 긴급제동, 앞차 출발 알림, 험로 탈출 차동 기어, 3D around view에 앞좌석 열선 통풍, 뒷좌석 열선, 핸들 열선까지 안전과 편의성 모두 갖춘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은 3,250만 원입니다. 실주행거리 2만 킬로대에 펄이 들어가 있는 아마조니아 그린 컬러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하부 관리 상태 바로 확인해 드릴게요. 엔진 하부에는 빨간색 언더커버 자리 잡고 있고요. 지면과의 마찰 없이 깔끔합니다. 전면부 하체에 누유나 부식 없고요. 운전석 쪽 서스펜션 보시면 lower arm 등속 조인트, 위쪽으로 쇼바 스프링 상태까지 깨끗합니다. 조수석 서스펜션도 깔끔하네요. 그 위쪽으로 전방 레이더 센서 확인되고 있고요. 번호판도 깔끔합니다. 상부에는 대형 그릴이 적용되어 있고요. 엠블럼 아래쪽으로 전방뷰 카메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라이트, 수직형 포그 램프도 변색 없이 깨끗하고요. 조수석 라이트도 깔끔하네요. 본네트에도 잔음집 없이 깨끗하고요. 앞유리도 돌방이나 크랙 간 곳 한 군데도 없습니다. 운전석 오버펜더도 잔음집 없이 깔끔하고요. 블랙 휠이 적용되어 있는데 여기도 잔 스크래치 한 군데 없네요. 타이어 트레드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휀다 안쪽에 대구경 스프링도 듬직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잔음집 없이 깔끔하고요. 사이드 리피터와 3D around view 카메라, 후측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으로 문폭, 단차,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텐트 시공도 들뜸이나 기포 없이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하부에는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승하차 시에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외관 보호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뒤쪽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역시 짱짱하게 남아있습니다. 적장 미러는 애니캠퍼 저상형 rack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메스타 텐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언제든 캠핑 차박도 가능하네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고요. 후면부도 하부 관리 상태 먼저 확인해 드릴게요. 가장 먼저 보이는 요소 수통에도 커버를 장착해 주셨고요. 차체 뒤틀림을 잡아주는 레터럴 바와 그 위쪽으로 튜닝되어 있는 쇼바, 스프링 상태까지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하체 관리 상태도 전면부와 동일하게 깔끔하고요. 그 위쪽에 리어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적장 공간을 활용하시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skid plate 보조 범퍼마저도 깔끔합니다. 리어 게이트에는 스포츠 레터링이 들어간 가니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게이트 열어봐 드릴게요. 한 번에 내려오지 않아요. 트렁크 도우미가 장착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천천히 내려오고 있고요. 상부에는 3단 접이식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줄을 당겨서 들어 올려주시면 되는 건데 지금 저상력 rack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건 활용하시기 어렵습니다. 내부에는 외장 텐트와 액세서리도 그대로 들어있고요. 내부 상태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조수석 뒤쪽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에서 보셔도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쪽 휠 상태 깔끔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짱짱하고요. 외관에 잔음집 없이 깔끔하고요. 휠 기스도 내짝 모두 한 군데도 없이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내짝 다 짱짱한 상태입니다. 실내 상태 옵션사항도 바로 확인해 드릴게요. 자, 운전석 도어 트림도 깨끗하고요. 버튼들도 칠까짐 없이 깔끔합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2만 킬로대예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도 깔끔하네요. 운전석 시트 하단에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무릎 위쪽으로 차체 제장치, 경사로 밀림 방지, 차선 이탈, stop and go, 3D around view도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도 깨끗하고요. 열선 버튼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도 깨끗하게 신차급으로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바닥 매트는 벌집이랑 코일 매트 이중으로 깨끗하게 장착을 해주셨네요. 자, 이제 차에 탑승해서 시동도 걸어보고 내부 옵션도 살펴봐 드릴게요. 자, 차에 탑승했고요. 키는 두 개 다 있습니다. 시동 바로 걸어볼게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핸들로 전달되는 잔떨림이나 진동도 전혀 없습니다. 계기판 상태 확인해 드릴게요. 계기판상 주행거리 23,759km 확인되고 있고요. 체크불 들어온 것도 한 군데도 없습니다. 내비 연동 클러스터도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핸들 가죽 관리 상태도 너무 좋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핸들 열선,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핸들 우측으로는 기본 크루즈 컨트롤, 매뉴얼 버튼, 내비 버튼 활성화되어 있고요. 상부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센터페시아 정면에는 floating 무드 스피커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내비 화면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후진기어 넣었을 때 3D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360도 버튼을 누르시고 터치만으로도 주변상을 안전하게 살펴보면서 주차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공조 버튼들도 칠까짐 없이 깔끔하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시거잭과 USB 단자도 확인되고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도 가능합니다. 기아 옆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활성화되어 있고요. 노멀, 스포츠, 윈터 세 가지로 주행 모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2륜, 4륜 조절 다이얼도 확인되고 있고요. 수납 공간도 2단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글로브박스에는 가이드 책자도 담겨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내 상태, 옵션사항 다 체크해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엔진 사운드 확인해 드릴게요. 자, 본네트 개방했고요. 오, 2만 킬로대라서 엔진 사운드 너무 정숙하고요. 엔진 미션 실사 보증 기간도 27년 2월까지 남아있어요. 걱정할 거 없이 바로 운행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안내드린 1인 소유의 짧은 주행거리로 루프탑 텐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언제든 캠핑 차박 가능한 차량 더뉴 렉스턴 스포츠로 준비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수니네 중고차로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차량 구입에 필요한 현금, 할부, 대차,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 탁송 거래까지 꼼꼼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